삼중 계약 피해, 변호사 없이 대응할 수 있을까요? 삼중 계약으로 인한 피해는 계약 당사자 간 이해관계가 복잡하고 피해 범위가 다양하기 때문에 변호사 없이 대응할 수는 있으나 상당한 위험이 수반됩니다. 직접 소송을 진행할 경우 계약서 증빙자료 수집, 청구 취지 및 원인 작성, 소장 제출, 변론 준비, 증인 신문 등 모든 절차를 스스로 수행해야 하며 서류 작성이나 절차상의 실수는 사건 지연 및 불리한 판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계약이 삼중으로 얽혀있어 책임 소재와 배상 범위를 명확히 입증해야 하므로 법리적 판단과 전략적 대응이 필수적이며 상대방의 반박이나 항변에 대응하는 과정에서도 전문성이 요구됩니다. 따라서 비용 부담을 고려하더라도 초기에 경험 있는 변호사 조력을 받으면 전략 수립부터 증거 확보, 소송 진행까지 효율적이고 체계적으로 대응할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피해 회수 가능성을 높이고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